행함이 없는 믿음. 내 형제들아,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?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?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, 덥게 하라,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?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라. 아멘. 야고보서 2장 14절에서 17절 말씀. 만유의 주재 되시는 하나님, 저희 모든 생각과 행사를 주관하셔서 공의롭게 세상을 헤쳐나가게 하옵소서. 굳건한 믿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.